네, 이 동영상 썸네일 보셨죠? 정말 민감한 문제일 수 있는 그런 사안입니다. 우리가 이제 AI를 논문에다가 적용을 한다, 이것도 사실 많은 논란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별도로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인데, 그거는 일단 나중 문제라 치더라도 지금 현재 AI로 논문을 썼다. AI로 논문을 썼다라기보다는 내 논문을 쓰는데 AI를 이용했다 이거죠. 자, 어느 정도까지 이용하느냐가 이제 되게 중요한 문제인 거죠. 근데 이용을 했다 칩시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AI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어떤 문장들이 만들어졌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AI가 문장을 만들었으니까 뭔가 편집이 됐을 테고, 그렇다면 이 문장을 애초에 가져온 그 원본이 있을 텐데, 그거하고는 일단 내용은 비스무리할 거고 문장 구조가 달라졌으니 카피킬러나 터니닛 같은 그런 표절 프로그램이죠. 유사도 검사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표절 프로그램이 못 잡아내는 거 아니냐 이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래서 표절에 대한 위험도가 상당히 떨어질 수 있겠다. 그래서 나는 이제 표절에 대한 스트레스로부터 좀 해방될 수가 있겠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저는 일면 맞다 라고 동의를 합니다. 심지어는 저는 어떤 생각까지 해봤냐면, 이 AI가 정말 논문을 쓰는데 잘만 사용한다면, 물론 이제 우리가 뭐가 우선순위냐, 논문을 쓰면서 뭐가 우선순위냐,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AI를 사용해야 되는 게 이제 되게 중요한데, 그 부분이 해결이 된다면, 그게 전제 조건입니다. 여러분들이 AI를 잘 사용만 한다면 이제 그게 전제 조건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사실상 이 프로그램의 역할도 많이 중요성이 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확실치는 않지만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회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회사 멤버들 중에서도 AI 때문에 우리가 조금 위험에 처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는 분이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갑니다. 상당히 긴장하고 있는 분도 계시지 않을까. 요 관계자분들 중에, 프로그램 회사 관계자분들 중에 긴장하는 분도 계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AI를 어떻게 이용하느냐, 이게 중요한데, 우리가 사실 이 표절 문제만 딱 놓고 봤을 때 크게 두 가지로 좀 나누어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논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제가 연구의 필요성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 필요성을 도출하기 위해서 우리는 근거를 제시해야 됩니다. 굉장히 이제 이론적인 근거들을 제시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필요성이 나오고 이 필요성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설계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가장 논문에서의 엑기스다. 핵심 내용이다 이거죠. 핵심. 어떻게 보면 아주 중요한 맥락이고 뼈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 이 연구가 선행 연구와의 어떤 차별화를 보이는가를 설명해 주는 부분이고 학술적 가치를 끌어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만큼은 절대로 표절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흔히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뭐 연구 모형의 표절이다. 뭐 연구 내용의 표절이다. 뭐 이런 것들. 이게 가장 핵심적이고 맥락적인 부분, 가장 뼈대에 대한 바로 이 부분을 베껴왔다? 아, 이거는 절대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설명하는 과정에서는 여러분들 절대 표절을 일으켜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일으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FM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조사를 하시고, 물론 이제 약간의 시간을 줄여주는 그런 요령 정도는, 약간의 요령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넣을 수 있는데, 가급적이면 FM대로 이렇게 조사를 하시는 게 좋죠. 그런데 이게 이제 첫 번째고, 이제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이제 요 부분을 좀 뭐 보완하고 뭐 보충하고 뭐 요런 정도의 의미로 수집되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주로 보면 이제 학위 논문에서는 2장 이론적 배경의 개념 설명하는 거, 뭐 현황 설명하는 거, 그리고 이론을 설명한다. 뭐 이런 것들 보세요. 개념, 현황, 이론이 멀쩡하게 그렇게 개념이 그렇게 개념으로 정의되고 있고, 현황이 빤히 그렇고, 이론은 정확하게 그렇게 정해져 있는데, 내가 이거를 표절을 피하겠다고 내 마음대로 말을 바꿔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이게 한계가 있다고요. 이거는 말 바꾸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자료를 그대로 이제 인용을 해와야 되겠죠. 인용을 해온 다음에 정말 출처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어차피 인용해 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서 이 내용을 내가 지어서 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용을 잘해와서 출처 관리를 정말 잘하는 게 필요한데, 사실 이제 이게 출처 관리를 경험상 논문을 처음 써보기 때문에 잘 못한다라든가, 그리고 사실 이런 출처 관리를 이제 논문을 지도하시는 교수님들이 학생들은 어차피 이거 잘 못하잖아요. 이 학생들한테 이런 것들을 완전히 프로페셔널하게 잘 정리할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도 사실 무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도 교수님들의 역할이라는 것은 이런 것들이 인용문에 대한 출처 관리가 잘 되고 있는가, 인용문 정리가 잘 되고 있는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잘 지도를 해 주실 필요가 있고, 뿐만 아니라 논문에서 가장 중요한 바로 이 부분, 핵심적이고 맥락적이고 뼈대가 되는 이 부분이 정말 선행연구와 차별화될 수 있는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두 가지를 철저하게 지도를 해 주셔야 되는데, 사실상 이제 학생한테 이 부분을 정말 나이스하게 처리해서 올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는 것이 이 대학원 쪽에서 지도 교수님한테는 너무 무리 아니겠습니까? 이 학생한테는 너무 무리된 요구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정말 지도를 여기서 잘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인 표절이 주로 어디서 많이 일어나느냐면 워낙 인용문을 많이 가져오다 보니 여기에서 2번 요쪽에서 표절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인용을 해오는데 출처 관리를 일단은 잘 못해요. 일단은 출처 관리를 잘 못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요 인용을 인용할 부분만 인용을 해야 되는데 그냥 덥석 그냥 마우스로 쭉 드래그 해가지고 그냥, 그건 인용이 아니지. 그건 복사지, 복사. 예. 그러니까 정말 필요한 부분만 인용을 해오고 출처를 잘 해서 그 인용문들이 있잖아요. 인용문들을 잘 읽어보고 본인이 잘 편집을 해야 됩니다. 예, 편집을 하더라도 사실상 논문을 처음 쓰시는 분들은 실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카피킬러나 Turnitin 같은 데 넣어 보면은 여기서 이제 표절이다, 뭐 유사도가 높다 해가지고 빨간 줄 쫙 그어지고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제 사실 이 부분에 대한 편집 부분을, 예, 요 편집만, 예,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인용해 오고 뭐 출처 찾고 이거는 사람이 다 해야 돼요. 읽어보고 분류하고 이런 것까지 사람이 다 해야 되고, 요 편집만, 예, AI한테 맡긴다면 우리가 원래 이제 표절을 피하려고 편집을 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작업을 쫄따구가 한 명 생겨서 그 쫄따구가 돈도 안 받고, 물론 이제 한 달에 Notion AI 같은 경우에 한 달에 몇천 원 받기는 하지만 아주 저비용으로 이걸 처리해주는 쫄따구가 한 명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가볍게 생각하자 이거예요. AI에 대해서. 그럼 얘가 이제 편집을 해줘서 여러분들은 이제 표절이 났나 안 났나라는 것만 확인해 주시면 될 거 아니에요. 그것도 논문 제일 마지막에 제일 다 쓰고 나서, 예, 할 때마다 하면 이거 돈 들잖아요.
이 표절 검사하는데도 막 돈 엄청 많이 비싸졌더라고요. 뭐 그렇게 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그냥 제일 마지막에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조져버리면 되는 거지. 자, 그렇게 해가지고 표절률을 떨어뜨릴 수만 있다면 우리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우리가 진짜 FM대로 연구를 해서 정말 차별화된 선행연구와 차별화된 학술적 가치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구성을 하고, 혹시 이제 보완 설명이 필요하다면 이거는 이제 정말 필요해서 인용문들을 수집하고 편집하는 게 있고, 또는 보통 대학원에서 그 쓰잘데기 없이 그냥 막 페이지만 요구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뭐 우리 학교는 박사 논문 적어도 150페이지는 돼야지. 그럼 그걸 어디서 다 늘릴 거야? 핵심적인 내용은 빤한데. 그러니까 현황, 사례, 뭐 해외 사례, 국내 사례, 오만 때만 자료를 다 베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출처 관리를 잘못하거나 그냥 주르륵 베끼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표절률이 높아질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죠. 이제 요때 이제 이럴 때 이제 AI 써먹자 이거죠. 근데 그거보다 먼저 특히 이제 학위 논문에서 이런 게 많이 일어나니까 학위 논문을 관리하는 대학원 측에서 너무 페이지를 요구할 필요가 있습니까, 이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부분 아니에요? 핵심적인 부분 아니에요? 이 부분에서 정말 선행연구와 차별화되어 있으며 학술적 가치에 기여할 수 있느냐, 이제 이거를 논해야지. 페이지가 많으면 좋은 논문, 페이지가 적으면 고생을 안 한 거야. 그러니까 좋은 논문 아니야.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되겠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핵심 주제가 뭐냐면 AI를 이용하면 표절률 떨어질 거예요. 저는 떨어진다고 봐요. 스트레스 안 받을 거다고 봐요. 근데 이제 잘 사용해야지. 그리고 교수님들도 잘 지도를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만 여러분들이 정말 신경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시간 할애를 하신다면 나머지는 AI가 어느 정도 쫄따구 역할을 해서 처리를 해줄 거다. 표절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좀 줄어들지 않겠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과 관련돼서 AI가 논문을 썼다 뭐 이런 것도 제가 동영상을 만들어서 또 별도로 올릴 생각입니다. 자, 그거는 이제 뭐 다음 시간에 제가 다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